안녕하세요. 오늘은 원종역 역세권에 할인 분양하는 신축아파트 소개해드립니다. 12층 66세대로 현재 3룸과 4룸 각각 한 세대만 남은 오늘의 현장은요. 현재 공사 중인 원종 홍대선으로 서울과 가까워져 더욱 핫해진 원종역을 도보 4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부천 IC와 신월 IC 인근으로 인천과 서울 이동에 편리하십니다. 오정초등학교를 도보 1분, 재래시장인 부천제일시장을 도보 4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고요. 도보 9분이면 은데미공원과 고강선사유적공원이 있어서 산책과 나들이 하시기에도 정말 좋은 현장입니다. 현재 자녀 특가 할인으로 보기 드문 3억대 아파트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늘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전실 보실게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해 주셨고요. 신발장은 우측에 키 큰 장으로만 6개 아주 넉넉하게 준비해 주셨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세대는 30평형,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 2개로 구성되어 있는 2층 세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4.2m의 폭으로 거실이 넉넉하게 아주 넓게 빠졌습니다. 거실 생활하시기 아주 좋으실 것 같고요. 천장은 우물형 천장으로 층고 높여주셨고요. 메인 조명과 포인트 조명 설치되어 있습니다. 소파 자리입니다. 3.5m가 넘는 사이즈로 4인용 소파는 넉넉하게 들어가고요. 작은 6인용 소파 설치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아트월 자리입니다. 고급 벽지로 마감해 주셨고요. 3.6m의 사이즈로 대형 TV, 스크린 설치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주방 보시겠습니다. 대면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련해 주셨어요. 냉장고 자리 정말 넓게 뽑아져 있고요. 가스 쿡탑과 후드 마련해 주셨습니다. 아일랜드 식탁까지 준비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디귿자형 구조로 주방 이동하시기 정말 편리하실 것 같고요. 여유 공간이 많아서 이쪽 부분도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방입니다. 3.6m, 3.4m의 사이즈로 침대와 화장대, 그리고 장도 설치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부부욕실입니다. 디자인 타일로 깔끔하게 마련해 주셨고요. 거울 수납장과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설치해 주셨습니다. 1인 샤워 가능한 공간 만들어 주셨어요. 중간방입니다. 3.4m, 2.5m의 직사각형 사이즈로 침대와 책상, 화장대 놓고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자녀분 방으로 추천드립니다. 중간방 안쪽으로는 베란다가 연결되어 있는데요. 수전 설치된 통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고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납장도 곳곳에 마련되어 있어서 수납장이 모자라진 않을 것 같고요. 작은 방입니다. 3.1m, 2.8m의 사이즈로 침대와 책상, 그리고 서랍장 놓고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작은 방에 연결된 베란다도 보실게요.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이 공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메인 욕실입니다. 샤워 공간 충분히 마련되어져 있고요. 거울 수납장과 매립선반, 그리고 미끄럼 방지 타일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상으로 내부 소개해 드렸습니다.
초역세권이지만 전기차 충전기부터 지상 지하 주차장까지 완벽하게 갖춰져 있고 32평형 2억대 오피스텔 한 세대와 3억대의 아파트 한 세대 남았으니까요. 원종 홍대선의 호재와 인천 서울 이동이 많으신 분들은 서둘러 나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의사항은 상담번호로 주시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뵐게요.